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대동학원과 은석학원의 시그니처 프로그램 중 하나인 학습 플래너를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플래너란 수능까지 달려가는 일 년의 과정을 월, 주, 일 단위로 쪼개어 계획 및 성취도를 확인하는 학습계획서입니다. 매일 학습 플래너를 작성하며 계획된 공부를 하게 되면 시간대별로 실행해야 할 목표가 분명하기 때문에 실천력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또한 매일 공부한 기록이기 때문에 나만의 공부 스타일과 성취도를 파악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동시에 학습 플래너는 학생 개개인의 연간 목표 대학 로드맵에 맞추어 작성되어야 합니다. 예로 들어 가고자 하는 대학이나 과를 건물이라고 하면 사전에 체계적이며 구체적인 설계도나 도면을 가지고 건축을 시작해야 짓고자 하는 건물의 모양과 방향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처럼 학습 플래너 또한 유사한 성격을 지닙니다. 이어서 실무에서 학생들을 지도 교육하시는 백영식 교무과장님의 학습 플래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학습 플래너입니다. 예, 당연히 이제 학습 플래너는 모든 학생이 쓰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수능은 장기 레이스잖아요. 이게 뭐 연간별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계획도 중요하겠지만 일일 일일 매일 데일리 리뷰를 통해서 본인이 공부를 계획을 잡고 그다음에 보-, 본인이 계획을 해서 어느 정도 순수 공부 시간을 확보해서 성취를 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을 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공식적으로 학습 플래너를 매일매일 학생들을 쓰게 시키고 그거를 담임쌤들이, 어, 진로쌤들이라든가 교과 담임쌤들이 점검을 통해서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 뭐 이건 네가 너무 욕심을 내는 거다. 이렇게 이 속도로 하면은 개념이 좀 오개념이 쌓일 가능성이 있다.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제 피드백을 해주고 조금 더 나은 방향, 개별적으로 일 대일 맞춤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가지고 학생들한테 맞춤별 커리큘럼을 제공하기 위한 하나의 초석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본원의 학습 플래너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여 대입에 성공한 합격생들의 생생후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학습 플래너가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학습 플래너는 담임 선생님이 검사를 매일매일 하시는 시스템인데 매일 검사받기 때문에 강제성이 생겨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플래너를 작성할 때 공부량은 제가 생각하는 제 공부 적정량만큼 설정했고 달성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다 못한 공부들은 일주일 단위로 모아서 일요일에 다 마무리할 수 있게끔 하여서 더 꼼꼼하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전에는 과목별로 개념과 기출을 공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균등하게 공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육모 이후로는 육모 성적을 바탕으로 하여서 부족한 과목인 영어 비중을 조금 더 늘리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고모 이후로는 파이널 시즌이기 때문에 실모 위주로 공부하였으며 남는 시간에는 수학이나 과학 N제를 공부했습니다.
저는 저녁마다 학습 플래너 일기를 작성하였는데요. 저는 일기를 적으면서 그날 제가 어떤 감정을 느꼈고 그러면서 어떤 게 문제시 되었고 어떤 게 중요했는지 저는 그런 거를 적었고, 그 다음에 학습 플래너로, 학습 플래너를 이용해서 그 당일날 어떤 공부를 해서 어떤 공부를 조금 못했고 많이 했고 이런 걸 하면서 다음 날에 더 계획을 세우는데 이용했고요. 그래서 저는 그날을 반성하고 미래를 계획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습 플래너는 제가 재수를 하면서 가장 중요했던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습 플래너를 작성하지 않으면은 아, 오늘 이 정도면은 공부 많이 했는데? 이러면서 조금 편해지는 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학습 플래너에 아, 오늘 하루는 이 정도는 꼭 하자 이런 거를 적어서 나태해지지 않으려고 했고요. 그래서 저는 학습 플래너에 적은 과업들을 하나하나 지워나가면서 작은 성취감을 얻었습니다. 그게 모여서 수능을 치는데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플래너를 매일 적고 이제 매일 끝내는 그런 식으로 했는데, 주로 플래너 작성은 그 전날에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하루 동안에 한 것 중에 부족한 거를 이제 딱 그날에 기록을 해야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날 하는 편이었고, 그리고 그거를 하나하나 지워가면서 약간 성취감 같은 걸 느껴서 그것도 이제 재수하는 데 많이 도움도 되었고, 이게 방향성을 가지고 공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막 아프고 그런 일이 없으면은 거의 다 지키려고 노력을 했고, 아마 최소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거의 완벽하게 달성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먼저 학습 플래너가 정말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정해진 계획량에 맞추어 조금 쫓기더라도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인데요. 학습 플래너를 쓸 때 전날 저녁에 학습 플래너를 써서 다음날 공부를 하고 그날 저녁에 공부한 것을 점검하고 새로 학습 플래너를 씁니다. 저는 매일 열심히 공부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성취도를 이루었는데요. 이때 다 하지 못한 공부는 공휴일이나 일요일에 내 계획에 맞추어 못했던 공부와 남은 공부들을 밀어넣음으로써 일주일을 제가 정한 공부량을 완벽하게 채울 수 있도록 공부하였습니다. 또 학습 플래너를 작성할 때는 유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절대로 학습 계획을 너무 과하게 짜거나 너무 적게 짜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오히려 학습 계획을 한 것보다 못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적당한 계획량을 세우는 것이 학습 플래너 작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학습 플래너를 사용하면서 제가 하루에 몇 시간의 자습을 할 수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통 이제 종합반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다 듣고 하면은 하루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의 시간이 남게 되는데 그게 매일매일 조금씩 달라지는데 플래너에 정확히 표기를 하면은 오늘 정확히 여섯 시간 반을 할 수 있겠구나, 여섯 시간 반을 할 수 있겠구나를 확인할 수 있었고 그에 맞춰서 정확한 계획을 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플래너를 쓸 때는 플래너를 꽉 채운다는 느낌보다는 오늘은 내가 무조건 할 수 있는 분량만큼을 채운 뒤에 채운 분량을 마무리한 후에 모르겠는 부분을 선생님께 질문을 하고 선생님께 질문한 부분을 제가 혼자서 복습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과정을 거쳐서 공부를 했습니다.
대동학원과 은석학원을 다니면서 두 가지의 좋은 점을 특징으로 꼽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체계적인 로드맵과 계획 작성법을 전수해준다는 점입니다. 저는 대동학원과 은석학원에서 제공하는 연간 계획, 월간 계획 예시, 주간 플랜 예시, 그리고 매일매일마다 플래너를 검사해주는 것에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는데요. 어떻게 공부를 시작해야 하는가를 아는 것은 모든 공부의 기본이고, 수능은 사실 똑똑한 아이들보다는 계획을 잘 짜고 그 계획을 얼마나 실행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나오는 시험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커리큘럼을 제공해 준다는 것 자체가 내일은 어떤 공부를 할 테니까 오늘은 이런 공부를 미리 예습해 놓으면 편하겠네. 혹은 내일 할 커리큘럼에 방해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오늘의 커리큘럼을 완전히 완성시켜야 해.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것보다 오늘은 한 시간만 남아서 공부를 더 하고 가자. 처럼 평소보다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의지를 제공해 주기도 하고 얼마나 내가 열심히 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했기 때문에 수능에 대한 의지를 북돋아주는 역할도 해주었던 좋은 플랜들 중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적인 차이점은 학습 플래너였는데요. 저는 원래 현역 때 어, 매일매일 하고 싶은 공부를 즉흥적으로 하느라 플래너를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처음에 플래너를 쓰라고 했을 때 좀 쓰기 싫었는데요. 계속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저한테 잘 맞는 공부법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한 달 정도 공부를 하다 보면 자습 시간 한 교시 동안 어느 정도의 문제를 풀 수 있고 또 어느 정도의 인강을 들을 수 있는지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를 토대로 매일매일 다음날 공부할 계획을 과목별로 세웠습니다. 과목 편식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국어랑 수학은 고정으로 놓고 또 영어랑 과탐은 적절하게 분배하는 식으로 대강 일주일 계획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플래너도 마찬가지로 내가 오늘 해야 할 공부의 밸런스를 맞춰서 과목 간의 균형을 흐트러뜨리지 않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
학습 플래너를 쓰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셨던 조민환 선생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저의 플래너를 보시고 점검 및 수정해 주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조정래 시간마다 해주시는 조언들을 마음에 새기며 수험 생활에 자극을 받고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